어떤 게 제일 고민이에요?
제가 어, 드라이버 칠 때 좀 방향성도 좀 일관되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네.
가끔씩 거의 주로 드로우가 되는데 오른쪽으로 이제 완전 밀리는 샷이.
네. 오른쪽으로 밀리는.
예. 그 스매시 팩터가 클럽 스피드 대비
아, 아, 조금 낫네요.
좀, 네.
음, 어떻게, 그래, 어떻게 나오지? 잠깐만요. 부럽죠? 그죠, 감독님?
아니,
저는
아, 진짜 갖고 싶은 드라이버.
저, 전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저 고민이 있다는 게 놀랍네요.
아, 이건 이제 볼 가는 걸 볼 게 아니라 볼이 어떻게 맞는지를 봐야 돼서 한번 쳐볼게요.
아, 네.
음, 지금 보면은 어, 한 번에 고칠 수 있어요.
안쪽.
이런 모든 골퍼들이 제일 궁금할 거예요. 이런 구력자가 맞으면 그냥 잘못 맞아도 이백삼십을 가는데 왜 고민일까 하는데 그 레벨에 맞는 고민은 다 있습니다. 근데 엄청 생각보다 팁은 간단해요. 근데 고쳐질 거예요. 티가 너무 높아요.
음,
이게 요렇게 고민이신 분들은 어, 타점을 정립을 안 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것만 바꿔도 되게 괜찮아질 거예요. 다른 거 바꾸지 말고 티만 낮.
근데 형님 이거 낮춘 게 탄도가 안 떠서 그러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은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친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네.
십, 지금 이제 십 년 넘다 보니까 처음에는 사십 밀리미터로 놓고 쳤었는데,
네. 네. 그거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아, 그건 한 번도 안 쳐봤어요.
한번 쳐볼까요? 네, 한번 쳐보면 어, 조금 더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높은 거죠. 근데 이게 확실해야 돼요. 뭐냐면 아직 여기가 정해지지가 않아서 갔다가 맞출 수는 있는데 가운데 안 들어가거든요. 약간 머리만 오른쪽에 두고 찍어 들어가, 지금 어택 앵글 보면은 올려쳐지죠. 그러니까 이제 저거를 올려친다라고 생각을 하고 계속 치는 거예요. 한번 쳐, 쳐볼게요. 어차피 올려쳐지니까 그냥 거기서 바로 옆에서 옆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지, good. 뭐야, 스매시 팩터 바로 올라가죠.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안정해서 그래요. 정하질 않으니까 무슨 느낌인지 알, 알겠어요?
방금은 전화, 예, 완전
그쵸, 손맛이 다르죠? 한 번 더 쳐봐요. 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게 뭐죠. 예. 근데 보면은 방향성을 봤을 때 밀리지도 않고 이쁘게 드로우 정도 딱 나니까. 한 번 더 다시. 잘 안 죽을 거예요. 그렇게 치면. 티만 낮아져도.
그렇지, good. 됐어. 봐봐요. 스매시 팩터 더 오르죠? 이유를 모르겠죠? 어. <laughs> 티만 낮아도 되게 괜찮은 스윙이었어요. 엄청 좋은 스윙이었기 때문에. 어, 아, 못 믿겠으면 한 번 더 쳐봐요. <laughs> 그렇지, good. 이것도 끝. 어, 약간 잘못 맞아도 사 점 이까지밖에 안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 완전 잘못 맞았죠, 방금 느낌이.
지금 예, 전에는 되게 느낌이 좋았고 이제는
예, 근데 사, 그렇죠. 근데 원래는 잘 맞은 게 저 정도죠.
그렇죠.
예, 원래는 잘 맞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사 점 이 정도 되고, 그러니까 볼의 효율이 떨어지고, 원래 잘못 맞았다라고 생각하면 한 삼 점 육칠 정도 나오는데, 하나만 더 쳐볼게요.
아, 맞아요.
음. 그렇지, good. 이거 보면, 어, 이건 아예 잘못 맞았다. 한 번만 더.
예, 안쪽.
야, 잘 때린다, 근데. 음, Good. 봐봐요. 확실히 확 늘죠, 스매시 팩터가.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유를 알려드리자면, 한 번만 앉아볼게요.
아, 네.
아니, 의, 의자에. <laughs> 의자에 앉아보면. 근데 이런 거는 요 정도 레벨이 되면은 느낌만 알려줘도 돼요. 왜냐면 이거를 때릴 때 이렇게 쳐야 돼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근데 이게 아까 티가 높으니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정해지를 못했어요. 이게 내려서 올라가야지를 정하지 못하니까 사실 프로들이 티가 낮으면 어떻게 치냐면 여기서 이렇게 와요. 높으면 어떻게 갈까요? 올라갈까요? 안 그래요. 같이 올린 상태에서 그대로 옆에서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티가 높든 낮든 상관이 없어요. 프로들은. 자기의 샤프트의 성향에 맞게 낮게 쳐야지, 높게 쳐야지, 어, 지금 생각, 지금 상황에서 볼을 띄워니까 높게 가야지. 근데 여러분들은 이게 변해요. 스윙이 변해요. 그러니까 이 휘두르는 걸 퍼올려져, 퍼올려야 되지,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프로들이 대부분 드라이버가 들어가면은 똑같은 높이에 들어가요. 높아도 이런 높이로 들어가는 거지. 근데 지금 우리가 봤을 때 티가 높다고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또 모르니까 이게 너무 들어버려서 탑핑 나거나, 이제 그 일관성을 줄여버, 일관성을 잡아줘서 되게 잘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티를 낮게 도다가, 아, 이게 옆에서 옆을 쳐야지라는 이미지로 바꿔주면 드라이버가 되게 쉬워질 거예요. 어, 생각보다 쉬운 이론이기 때문에. 근데 요게 이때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걸 알아서 그래요. 드라이버를 올려쳐야 되니까. 근데 이미 올려치고 있는데 한 번 더 올려치니까 안 맞아요. 사실은 너무 올려쳐서 안 빠진 거였어요. 어, 스매시 팩터가 너무 올려쳐가지고 빠진 거라서, 이거는 옆에서 옆만 와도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게 쉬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티가 낮아야 되는 거예요. 왜냐면 옆에서 옆 느낌을 모르거든요. 그러니까 우측에서 우측에서 박아야 되는데 높으면 이걸 약간 들어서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높이도 같아야 되고 이 높이도 같아야 되고, 그러면 이게 낮아지니까 여기 이렇게 낮아져야 되는데 얘가 선택지가 없어요. 그래서 낮춘 거예요. 선택지가 없어서.
그 느낌을 한번 계속 생각하면서 쳐봐야겠네요.
네. 아니요. 어, 그렇죠. 그, 네, 옆에서 간다라고 이미지를 주고 한번 쳐보시면, 그렇죠. 그냥 그런 이미지만 있으면 충분해요. 근데 이게 또 티가 낮으면 그렇게 맞춰치게 돼 있어요, 사람이. 그렇지, good. 어, 봐봐. 일 점 사칠 나오죠. 그러니까 옆에서 옆을 가야 볼이 효과가 백 퍼센트가 나와.
네.
어, 근데 이걸 막 올려치고 찍어치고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은 딴 거 생각 안 하고 진짜 예, 일자로만 나가겠다.
그렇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 어, 그게 제일 중요한 거거든. 라인만 좋으면 사실 볼은 되게 쉽게 맞는 거야.
그러네요. 스매시 팩터 일 점 사칠은 진짜 오랜만에.
아.
<laughs>
근데 이게 티가 높으면 옆에서 옆치기가 되게 어려워요.
아, 오히려 더 떠있기 때문에.
네, 떠 있으니까 어떻게든 맞춰내거든. 그래서 바깥에 맞고 안쪽 맞고 이런 게 더 훨씬 많은 거야. 그렇지, good. 봐봐요. 두 개 연속 이렇게 나오기 힘들잖아요.
아니, 탄도도 나쁘지 않네요. 키를 낮췄다고?
탄도는 스피드가 있으면 탄도는 뜨기 때문에 여러분, 그러니까 티가 높으면 좋아요.
음,
근데 티가 언제 높으면 좋냐면 나한테 맞는 헤드와 샤프트가 있어야 돼요.
음,
그때 티가 높을 때 좋아요. 장타대회는 티가 높아서 반칙이에요. 아니, 반칙 티를 써요, 일반적으로. 근데 십오 센티미터가 넘어요, 티가.
뭐, 몇 밀리가? 티가?
왜? 그럼 더 멀리 가요. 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안 할까요? 그거 드라이버가 사 도예요. 그러니까 안 뜨니까 우리가 올려칠 수 있는 건데, 볼은 적당하게 뜨면은 티를 한번 낮춰서 연습해 보면 되게 좋을 거예요.
어,
옆에서 옆을 치면은 그렇지, 끝. 잘못 맞아도 이 정도에서
어, 어.
어, 장난 아니죠? <laughs> 어.
어, 소감 한 번만 간단하게.
네. 자, 오늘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면.
오늘 이렇게 점심시간에 잠깐 짬내서 이렇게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좋은 드라이버 가지게 되셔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